오늘 이 자리에 모여주신 미래의 삼육대학교 새내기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리고 제 유머에 웃을 준비가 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환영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든든한 가이드가 되어 이천이십칠 학년도 삼육대학교 입학 공략집을 완벽하게 해부해드릴 겁니다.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아, 이천이십칠 학년도는 또 뭐가 이렇게 바뀌었대? 뭘 준비해야 할지 도통 모르겠네 하고 깊은 고민에 빠지신 분 계신가요? 고개를 끄덕이며 네, 그 마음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마치 미로 찾기를 하는 것 같죠? 걱정 마십시오. 이 앞에 서 있는 제가 바로 여러분의 대박, 대박 합격을 위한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복잡하고 머리 아픈 모집 요강, 제가 만화보다 쉽고 재미있게 핵심만 쏙쏙 뽑아서 완벽하게 분석해드릴게요. 자, 그럼 저를 믿고 함께 따라오시죠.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은 삼육대학교 입시의 마스터가 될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좋습니다. 가봅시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이천이십칠 학년도에 삼육대학교에 어떤 중요한 변화들이 찾아왔는지 큰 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흥미로운 변화는 바로 창의융합 자유전공학부와 미래융합 자유전공학부라는 새로운 학부의 신설입니다. 이름부터 뭔가 미래지향적이고 멋있지 않나요? 이건 마치 여러분에게 일단 들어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찾아봐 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무전공으로 입학한 후에 이 학년으로 진급할 때 자유롭게 전공을 선택할 수 있다니 아직 꿈을 찾고 있는 친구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마치 뷔페에 가서 일단 접시 들고 구경부터 하는 느낌이랄까요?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이런 느낌이죠. 두 번째 큰 변화는 논술 우수자 전형 방법이 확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제 논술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은 이제 안녕입니다. 이건 마치 운동선수가 오직 실력으로만 승부하는 것과 같죠. 내신이 조금 부족해도 난 글쓰기 실력 하나는 끝내준다 하시는 분들, 이게 바로 여러분의 역전 찬스입니다. 드라마틱한 반전을 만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림교회 목회자 추천 전형에서도 변화가 있습니다. 일 단계 서류 백 퍼센트로 사배수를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는 면접이 사십 퍼센트나 반영됩니다. 면접의 중요성이 엄청나게 커졌다는 뜻이죠. 면접은 사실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니까요. 이 모든 변화 중에서도 특히 논술 백 퍼센트는 내신 성적 때문에 한숨 쉬었던 많은 학생들에게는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일 겁니다. 이제 눈물 닦고 논술펜을 잡을 시간입니다. 자, 이제 수시 전형의 첫 번째 주자, 학생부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볼까요? 이 전형은 아주 심플합니다. 오직 학생부 교과, 즉 여러분의 내신 성적 백 퍼센트로만 평가합니다. 면접도 서류도 없어요. 오직 숫자가 말해주는 전형이죠. 지원 자격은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세 개 학기 이상의 성적이 있는 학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등급별 환산 점수를 잘 봐야 한다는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 일 등급은 백 점, 이 등급 구십구 점, 삼 등급 구십팔 점, 사 등급 구십육 점 오 점, 오 등급 구십오 점, 육 등급 구십이 점 어라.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등급이 내려갈수록 점수 차이가 점점 커집니다.
특히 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넘어갈 때 점수폭이 훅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마치 번지점프를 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 구간에서 감점이 아주 무시무시하게 커집니다. 칠 등급부터는 팔십오 점으로 그냥 뚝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 나는 사 등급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가능하면 삼 등급 이내로 아니면 최소한 사 등급 초반이라도 사수해야 한다는 걸 명심하세요. 감점의 늪에 빠지지 않으려면 평소 내신 관리에 혼신의 힘을 다해야 합니다. 한 학기 한 학기가 정말 소중하다는 것을 이 차트가 여실히 보여주고 있죠. 공부는 역시 꾸준함이 답입니다. 다음은 학생부교과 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수능 최저라고 하면 벌써부터 한숨이 나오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삼육대학교는 여러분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아주 합리적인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일반학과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국어, 영어, 수학, 탐구상위 일 과목 중에서 두 개 영역 합이 칠 등급 이내면 됩니다. 음, 두 개 합 칠 등급이면 나도 해볼 만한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네, 맞습니다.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기준입니다. 마치 마라톤에서 중간 지점만 잘 통과하면 되는 것과 같죠. 간호학과와 물리치료학과는 두 개 영역 합 육 등급 이내, 약학과는 조금 더 엄격해서 국어, 영어, 수학 미적분기하 필수, 과학탐구상위 일 과목 중에서 세 개 영역 합 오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약학과는 아무래도 전문 분야이다 보니 기준이 좀 높죠. 이건 마치 약사가 되기 위한 첫 관문 같은 겁니다. 마지막으로 체육학과와 아트앤디자인학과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아예 없습니다. 오예! 예술과 체육의 길을 걷는 친구들에게는 수능이라는 큰 벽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소식일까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탐구 과목은 상위 일 과목만 반영된다는 사실. 그러니 너무 모든 과목을 잘하려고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여러분이 가장 자신 있는 탐구 과목 하나를 꽉 잡고 가는 전략이 아주 유효할 겁니다. 현명하게 강점을 살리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의 꽃, 새우민재 전형을 파헤쳐 봅시다. 이 전형은 내신 성적이 조금 아쉽더라도 학교 활동에 정말 열심히 참여했던 친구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제가 학생 때도 그랬습니다. 성적은 좀 아쉽지만 학교 축제 준비는 누구보다 열심히 했어요. 이런 마음이랄까요? 새우민재 전형은 이 단계에 걸쳐서 여러분을 평가합니다. 일 단계에서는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사배수를 선발합니다. 여기서 서류평가는 단순히 내신 성적만 보는 게 아니에요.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그리고 공동체 역량, 이렇게 세 가지를 아주 꼼꼼하게 들여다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호기심을 가지고 배우려 했는지, 진로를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친구들과 어떻게 협력하고 성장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거죠. 마치 탐정처럼 여러분의 학교 생활을 구석구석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의 면접 사십 퍼센트를 합산해서 최종 합격자를 가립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면접 비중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된다는 겁니다. 면접 비중이 이렇게 높다는 건 일 단계 서류에서 조금 아쉬웠더라도 면접에서 충분히 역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마치 농구 경기에서 막판 역전슛을 성공시키는 것과 같죠. 여러분의 열정과 잠재력을 면접관님들께 마음껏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러니 일 단계 통과만 한다면 면접 준비에 올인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또 다른 매력, 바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비밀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수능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죠. 수능 한 번으로 인생이 결정되는 것 같아서 밤잠 설치는 친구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삼육대학교의 학생부 종합 전형은 대부분의 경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세움인재, 에스더블유인재, 기회균형, 서해오도 등 거의 모든 종합 전형에서 수능 부담을 확 덜어냈다는 말씀입니다. 이건 정말 수능의 부담을 느끼는 학생들에게는 최고의 기회가 아닐 수 없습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홀가분하게 여행을 떠나는 것과 같죠. 수능은 나에게 너무 힘들어 라고 생각했던 친구들, 종합 전형을 통해 여러분의 잠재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습니다. 다만 시스템 경고등이 깜빡이는 주의! 예외학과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약학과. 역시나 약학과는 다르죠. 약학과는 국어, 영어, 수학 미적분기하 필수, 과학탐 구상위 일 과목 중에서 세 개 영역 합 오 등급 이내라는 높은 최저 기준이 있으니 약학과를 희망하는 친구들은 이 점을 꼭 명심하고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약학과 외의 대부분의 종합 전형에서는 수능이라는 거대한 산을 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 이 얼마나 반가운 소식입니까? 여러분의 학교생활 기록부와 면접 실력만으로도 충분히 승부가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내신 성적 제로 라는 파격적인 문구로 우리를 유혹하는 논술 우수자 전형에 대해 알아봅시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은 내신 성적이 아예 반영되지 않습니다. X표가 쳐진 학생부 교과 성적 보이시죠? 이건 정말 오직 논술 실력으로만 승부한다 는 의미입니다. 마치 무림 고수가 오직 검술 실력만으로 승패를 가르는 것과 같죠. 내신은 좀 망쳤지만 글쓰기 실력 하나는 끝내준다 하는 친구들에게는 그야말로 최고의 기회입니다. 글쓰기는 논리력과 사고력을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니까요. 저도 고등학생 때 글쓰기 좀 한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이 말을 짚으며 아, 물론 그건 옛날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현재 실력이죠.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아주 쉬워졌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 탐구상위 일 과목 중에서 딱 한 개 영역만 삼 등급 이내면 됩니다. 어? 한 개 삼 등급이면 나도 충분히 해낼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네, 맞습니다. 이 정도면 매우 쉬움이라고 볼 수 있죠. 마치 게임에서 튜토리얼을 깨는 정도의 난이도랄까요? 물론 약학과는 여전히 세 개 영역 합 오 등급이라는 높은 최저 기준을 요구하지만 다른 학과들은 정말 부담 없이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쓰기에 자신 있는 대박이 친구들, 지금 당장 글쓰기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 전형은 여러분의 잠재된 글쓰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다음은 예체능 계열을 꿈꾸는 학생들을 위한 아주 중요한 소식입니다. 바로 예체능 계열 주요 변동사항인데요. 실기 종목에 큰 변화가 있습니다. 첫 번째, 미술 계열에서는 실기 종목 축소가 있었습니다.
이제 기초 디자인과 발상과 표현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기존에 있던 기초 소양은 폐지되었으니 선택의 폭이 줄어서 오히려 준비하기가 훨씬 수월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형 방법은 학생부 이십 퍼센트에 실기 팔십 퍼센트입니다. 네, 여러분, 실기 비중이 압도적이죠? 이건 마치 올림픽에서 메달은 실력으로만 따는 것과 같습니다. 실기 실력이 당락을 결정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미술 실기에 올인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죠. 두 번째, 체육계열에서는 실기 종목 변경이 있었습니다. 일. 제자리 멀리뛰기. 이. 메디신볼 던지기. 삼. 이십 엠 왕복 달리기. 이 세 가지 종목으로 바뀌었습니다. 전형 방법은 학생부 사십 퍼센트에 실기 육십 퍼센트입니다. 역시나 실기 비중이 상당합니다. 마치 체력장 종목이 확 바뀐 것과 같죠. 바뀌는 종목들을 확인하고 집중 훈련을 해야 합니다. 예체능은 역시 몸으로 직접 부딪히고 갈고 닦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이 바뀐 종목들을 숙지하고 코치님과 함께 땀 흘리며 훈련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예술과 스포츠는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온다는 사실 여러분도 잘 아시죠? 이제 정시 전형으로 넘어가 볼까요? 정시는 말 그대로 수능 백 퍼센트 승부입니다. 특히 일반학과는요. 수능 성적만으로 당락이 결정되니 수능 한방으로 모든 걸 뒤집고 싶은 친구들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전형이죠. 그런데 삼육대학교 정시 전형에는 아주 흥미로운 반영 방법이 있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 탐구상위 일 과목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잘 본 과목을 순서대로 반영하는데 심지어 가장 잘한 과목에는 삼십오 퍼센트라는 높은 비율을 적용합니다. 나머지 과목들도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로 순차적으로 반영해서 여러분의 강점 과목을 최대한 살려준다는 거죠. 이건 마치 카드게임에서 와일드카드를 쓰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최애 과목이 점수를 쭉 끌어올려주는 거죠. 그러니 모든 과목을 다 잘하려고 애쓰기보다는 강점 과목을 확실히 잡고 그 점수를 극대화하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여기서 자연계열 지원자들에게는 특별한 보너스가 있습니다. 미적분 또는 기하 과목에 응시하면 삼 퍼센트의 가산점이 붙습니다. 약학과는 무려 오 퍼센트에 과탐 삼 퍼센트까지 가산점이 붙으니 수학과 과학에 자신 있는 자연계열 친구들에게는 정말 놓칠 수 없는 기회죠. 이건 마치 게임에서 필살기를 쓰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한방으로 점수를 폭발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자신의 강점 과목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그 과목에 집중해서 최고의 점수를 만들어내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나는 국어 천재, 나는 수학의 신 이라고 외치는 분들, 삼육대학교 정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시 전형에서 영어와 한국사는 어떻게 반영될까요? 이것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먼저 영어 등급별 환산 점수를 보면 일 등급은 구십팔 점, 이 등급은 구십오 점, 삼 등급은 구십이 점입니다. 여기까지는 등급 간 점수 차이가 삼 점으로 그리 크지 않아요.
어? 이 등급이나 삼 등급 맞아도 크게 손해는 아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 등급으로 내려가면 환산 점수가 팔십칠 점으로 훅 떨어집니다. 삼 등급에서 사 등급으로 갈 때 점수 차이가 무려 오 점이나 벌어지는 겁니다. 마치 벼랑 끝에서 점프하는 것과 같죠. 오 등급부터는 팔십이 점으로 또 점프. 이처럼 사 등급부터는 격차가 확 벌어지기 때문에 영어는 무조건 삼 등급 안으로 들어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나는 영어는 좀 약한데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삼 등급을 목표로 집중 공략해야 합니다. 영어는 전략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사는 어떨까요? 한국사는 탐구 과목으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산점도 없습니다. 하지만 응시 필수입니다. 마치 밥 먹기 전에 손 씻는 것처럼 필수적인 요소라는 거죠. 한국사는 등급에 따른 감점이 없지만 응시하지 않으면 아예 지원 자격 자체가 없어지니 절대 빼먹지 말고 꼭 응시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영어는 삼 등급 이내로 사수하고 한국사는 응시 필수. 이 두 가지만 잘 지키면 정시 준비에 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칠 학년도 입시의 가장 핫한 이슈, 바로 자유전공학부에 대해 집중 탐구해봅시다. 삼육대학교에는 창의융합 자유전공학부와 미래융합 자유전공학부 이렇게 두 개의 자유전공학부가 신설되었는데요. 각각 인문사회 계열과 자연공학 계열에 해당합니다. 이 자유전공학부가 왜 이렇게 핫하냐고요? 여러분, 솔직히 고등학교 때부터 나는 무조건 이거다 하고 확실하게 진로를 정한 친구들 많지 않죠? 저도 그랬습니다. 음, 뭘 해야 재미있고 돈도 많이 벌까? 맨날 고민했죠. 바로 그런 친구들을 위한 겁니다. 만약 아직 진로가 고민된다면 일단 자유전공으로 입학해서 대학에서 내 꿈을 찾아보자 라는 전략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일 학년 때는 다양한 전공을 탐색하면서 나에게 맞는 길을 찾아보는 거죠. 마치 뷔페에서 여러 음식을 맛보면서 아, 내 입맛엔 이게 딱이네 하고 발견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이 학년으로 진급할 때 여러분이 원하는 전공을 백 퍼센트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기회 아닌가요? 단, 보건사법 예체능 등 일부 특수학과는 제외되니 이 점은 미리 확인해 두셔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전공은 선택 가능하다는 말씀. 꿈이 아직 명확하지 않아서 불안했던 친구들, 자유전공학부가 여러분에게 넓은 선택의 문을 활짝 열어줄 겁니다. 이제 불안해하지 말고 일단 들어와서 꿈을 찾아봅시다. 네, 여러분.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이천이십칠 학년도 삼육대학교 입학 공략집. 이제 머릿속에 완벽한 전략 대시보드가 세워졌을 거라 믿습니다. 저의 설명을 들으니 이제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정확히 알겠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는 목소리가 들리는 듯 하네요. 저야말로 뿌듯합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요약해드릴게요. 첫째, 학생부교과 전형에서는 두 개 합 칠 등급의 수능 최저를 충족하고 내신은 최소 오 등급 이내를 사수해야 합니다. 사 등급 이하로 가면 감점이 엄청 커진다는 거 기억하시죠? 둘째, 학생부 종합 전형은 면접 사십 퍼센트의 역전 기회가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수능 최저는 약학과를 제외하고는 없으니 내신과 면접으로 승부하세요. 셋째, 논술 우수자 전형은 내신 반영 영 퍼센트라는 파격적인 조건과 함께 수능 최저도 한 개 영역 삼 등급으로 매우 쉬워졌습니다.
글쓰기에 자신 있다면 이 전형을 놓치지 마세요. 넷째, 정시 전형은 가장 잘한 과목 삼십오 퍼센트 반영이라는 꿀팁이 있습니다. 강점 과목을 극대화하고 자연계열 학생들은 미적분기하 가산점을 꼭 챙겨야 합니다. 이 모든 전략들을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 잘 조합한다면 이천이십칠 학년도 삼육대학교 입학 결코 어렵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의 멋진 대학 생활을 위해 제가 오늘 드린 정보들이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오늘 제가 핫 이슈라고 소개했던 자유전공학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무전공, 즉 자유전공으로 입학하는 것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맞아. 대학 가서 천천히 적성을 찾는 게 최고죠. 일단 자유전공 찬성입니다. 라고요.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고 아직 뭘 하고 싶은지 잘 모르는 친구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마치 여러 가지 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길을 나중에 고르는 것과 같죠. 하지만 반대편에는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아니야. 일 학년 때부터 전문성을 쌓아야 취업에 유리하다고. 나는 학과 지정 입학을 선호해. 라고 주장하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일찍부터 전문성을 키워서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아주 현실적인 전략이죠. 이 두 의견 모두 일리가 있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각자에게 어떤 선택이 더 맞느냐 하는 거죠. 여러분의 전략과 생각은 무엇인가요? 과연 나는 자유전공에 한 표를 던질 것인가? 아니면 학과 지정 입학에 더 마음이 가는가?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솔직한 답변을 마음속으로든 혹은 주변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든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